우리는 지금까지 사드 발사대가 2기 들어와서 설치되어 있다 이렇게 알고 있었죠. 근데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4기가 이미 더 들어와 있었답니다. 이걸 우리만 몰랐느냐? 문재인 대통령도 몰랐답니다. 25일에 국정기획자문위에다가 업무 보고를 하는 과정에서도 국방부는 보고를 하지 않았고요. 26일에 청와대 안보실장 보고 과정에서도 빠뜨렸다라는 게 지금 청와대 주장인데 어제가 돼서야 대통령이 국방장관한테 전화를 직접 걸어서 직접 확인을 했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 싶습니다. 정의당의 김종대 의원 연결을 해보죠. 김종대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종대 의원도 모르셨어요?
아니, 저는 뭐 내기가 경북 성주 인근의 칠곡이나 왜관 쪽에 들어와 있다는 건 다 알고 있었고, 또 성주의 5만 명 군민은 전부 다 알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26일 날, 4월 26일 날 사드가 들어온 이래 매일 마을 입구에 불침번을 서가면서 못 들어오게 막고 있는 거는 이 내기가 추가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그러면은 곧 들어올지 모른다 해가지고 한 달이 넘게 다 보초 쓰고 있는데, 예, 그래서 이건 뭐 성주에 가면은 금방 알 수 있는 일이고 누구나 다 짐작은 하고 있었죠.
예, 예. 짐작하고 사실 언론들도 그런 거다라고 복원하고 예상은 하고 보도하고 있었지만 공식적으로 확인해주지 않았고 공식적으로는 2대만 반입된 걸로 알고 있었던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국방부는 단 한 번도 이런 진실을 말한 적이 없으니까요.
예, 예. 결국은 그 2기 들어온다라고 했을 때 4기까지 다 들어오고 총 6기가 다 들어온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다면 국방부는 청와대에다가 우리가 공식적으로는 밝히지 않았지만 사실은 4기가 더 들어와서 6기가 들어와 있습니다라고 보고를 했었어야 되는데 25일 국정기획자문위원회에다가 업무 보고를 하는 그 중요한 자리에서 보고가 안 됐다는 거예요.
예.
어떻게 보세요?
저는 지금 안보 라인에 대한 인선이 계속 늦어지고 지체되면서 이제 겨우 반 정도 되고 국방부 장관 아직은 인선이 안 됐지 않습니까?
예, 예.
이런 어중간한 동거 상태에서 빚어진 예고된 참사다. 과거 정부에서는 사드를 갖다가 굉장히 비밀리에 비공개로 이렇게 국내 반입하고 배치하면서 결코 진실을 말한 적이 없습니다.
예고된 참사. 예. 아하.
그리고 청와대 안보실이 인수인계를 받은 게 없어요.
예.
지난번에 김관진 안보실장이 있던 그 안보실은 이미 사드에 관한 모든 회의록이라든가 정책 결정 과정에 대한 중요 자료를 A4지 한 장 건네준 게 없단 말이죠.
예.
그러니까 국방부까지 갈 것도 없이 원래는 청와대 자체 진상조사로 이 정도 사안은 다 알아냈어야 됩니다.
아니, A4지 한 장에다가 다 집어넣고 땡 했습니까?
아니, 한 장도 그 자료로 인수인계한 게 없고 컴퓨터를 열어보니까 전부 포맷해버려가지고 예, 자료 한 개 파일도 남아있지 않다는 거 아닙니까?
한 장도 없다. <laughs> A4지 한 장도 없다. 예. 아하, 자, 그런 상황에서 이제 국방부 입만 바라보고 있었는데 국방부는 그걸 보고하지 않았다. 자, 25일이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날인 26일에 신임 안보실장한테 국방부가 또 업무 보고를 하는 자리가 있었어요. 근데 청와대 주장에 따르면 우리는 이때도 보고받지 못했다 이런 거고, 국방부는 이때는 했다, 이날은 했는데 문서로 보고하지 않은 것뿐이다.
예. 예.
지금 이렇게 입장이 좀 갈리더라고요. 어떻게 보세요?
아니, 그런데 이건 정말 국방부에 강하게 책임을 물어야 될 것이, 그런 식으로 불성실하게 뭐 그 정도도 몰랐냐, 우리가 구두로 얘기하지 않았냐 이럴 거라면 빨리 전부 사퇴해서 집으로 돌아가시는 게 낫겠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예.
지금 국가는 정권을 떠나가지고 영속성이 있는 건데 새 정부가 지금 아무것도 모르고 있어요.
예.
이 사드 배치의 배치 검토 결정, 반입 과정, 배치 결정. 아니, 그러면서 지난 정부에서 그 대선 한복판에 이거를 몰래 몰래 들어오고 나서 이제 기정사실화 해버리는 전략인데, 그렇다면은 현 정부는 현 정부하고는 안보 안 하겠다는 얘기 아닙니까, 이 얘기가.
예. 현 정부하고는 관계 끊겠다는 얘기냐, 뭐 이런 말, 국방부 혼자 하겠다는 얘기냐, 지금 그 말씀 하시는 거예요?
우선은 저는 문재인 대통령이 굉장히 약이 오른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요. 자, 대선 과정에서 문재인 그 당시에 후보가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이 사드의 추가 배치 문제를 비롯해 사드의 문제를 주변국과 협상 카드로 쓰겠다 그랬습니다.
어떤 이유요? 예. 예. 그랬죠.
그런데 지금 와 보니까 이미 내기도 성주 인근에 들어와 있더라.
예. 예.
이렇게 되면 뭐냐. 내가 이 사드 문제를 외교적으로 풀겠다고 하는 기회 자체를 제거해버리겠다는 얘기 아니냐, 국방부가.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 사드의 문제 현 상황을 대통령한테 우선 보고하고 대통령이 이 안보 정책을 어떻게 관리할지 기회를 줬어야죠.
예. 그러면 지금 국방부에서 이 빨리 보고를 못했던 이유도, 아, 문재인 대통령 후보 시절에 이거 가지고선 외교한다 그랬는데 우리가 이렇게 들여와 버렸으니 이거 어떻게 말을 하지? 망설이다가 어떻게 어떻게 하지 하다가 보고 못한 건 아닐까? 저는 갑자기 그 생각이 드네요.
예, 바로 그런 참사라고 생각해요. 그러면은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예, 예.
어차피 뭐 안보를 시한부 인생처럼 하다 말 거 아니지 않습니까?
물론이죠.
그렇다면 이런 어떤 그 사드 배치의 그동안의 경과, 과정, 그다음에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불가피성이 있다면 더군다나 한국 정부 단독으로 결정한 게 아니라 한미가 결정을 한 것인데 외교 문제도 될 수 있으니 대통령한테 그 경위를 설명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렇죠. 예, 예. 터놓고, 어차피 들여왔으니 터놓고 이제라도 솔직하게 설명을 했었어야 된다.
그리고 했었어야죠. 그리고 전 청와대도 잘못이 있다고 보는 것이, 자, 청와대에서 진상 파악이 안 된 상태에서 다음 달이죠.
예.
6월 적어도 중순에서 말 사이에 한미 정상회담이 예정돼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빨리 이거 진상을 파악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한미 정상회담에 대비를 해야 되는데 청와대 안보실도 뒤늦게 진용이 꾸려지고 국정기획자문위는 이제 업무 시작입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제때제때 못 챙겼던 거 아니냐.
그 청취자 예.
그러니 문재인 대통령이 이 대목에서 격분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청취자 6948님도 비슷한 문자를 주셨어요. 지금 국방부도 너무하지만 국정기획자문위원회, 이게 이제 말하자면 인수위 같은 곳인데 여기서 업무 보고 받을 때 이게 중요한 이슈란 걸 알았으니 먼저 좀 이건 어떻게 된 거냐 물어봤었어야 되는 건 아니냐. 왜 그땐 또 그렇게 넘어갔느냐. 이런 질책하시는 분도 계시긴 합니다.
아니, 그런데 그 문제는 제가 청와대 안보실하고 국정기획자문위하고 다 전화통화를 했어요.
그러셨어요, 어제? 예, 예.
예, 그 어제뿐만 아니라 지난 주말부터 그 지난주에 국방부가 업무 보고를 했는데 일제히 언론 보도가 국정기획자문위가 사드에 대해 별 말이 없더라 이렇게 기사가 나갔거든요.
뭐라고 하던가요? 예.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보고 안 했지만 거기서도 달라고 하지 않았다. 뭐 이렇게 기사가 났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럴 수는 없지 않느냐 이래 입장 표명을 해가지고 이제 전화 통화가 이루어졌는데 제 생각에는 안보실하고 국정기획자문위는 공히 시간을 두고 차츰 파악해보자 이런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분들 반응도 그렇고.
아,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 생각에는 아니고 정상회담 다가오고 외교안보가 이렇게 중요한데 왜 우리 참모들은 조금 더 긴박함을 갖고 일을 하지 못하냐는 내부 질책도 있을 수 있었겠다.
물론이죠. 예, 예. 아, 잠깐, 시간을 갖고 그럼 차츰 알아보자라는 게 그럼 사드가 2기 들어왔나 4기 들어왔냐를 차츰 알아보자 이 말씀이세요? 아니면은
아니, 그건 아니었어요. 그 문제를 포함해서 대선 때 그 긴박하게 뭐 일각에선 도덕 반입이라고도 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아, 그 반입 자체에 대해서 2기냐 4기냐가 아니라
예, 그 실상 전체를 의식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다 보면 내기가 들어와 있다는 거는 당연히 우선 확인했어야 될 팩트입니다.
그렇죠. 왜 그거 도둑 반입에 대한 만약 업무 보고 자리에서 그걸 챙기기 시작했다면 이 내기 얘기도 나왔을 거다, 자연스럽게. 그 말씀하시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아니, 저는 처음부터 단언을 했던 게 이 사드 문제가 박근혜 정부와 문재인 정부가 각을 세울 수밖에 없는 최대 갈등 현안이다.
예, 예. 예.
그런 상태에서 우리가 정상회담을 맞이한다. 그렇다면 청와대는 사활을 걸고 최우선적으로 이 문제부터 진상조사해야 된다.
예.
이런 입장을 줄곧 냈었죠.
국방부 해명은 이래요. 일종의 군사 기밀이기 때문에 중장기적인 국정계획을 수립하는 국정기획자문위원회에다가 보고하는 게 적절치 않다고 판단을 했다. 요 해명은 어떻게 보세요?
아니, 그건 말도 안 되는 참 황당무계한 궤변이라고 봅니다. 아니, 국정기획자문위원회가 지금 인수위를 대신해서 국정의 공백을 일부 메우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뭐 중장기적인 대책이라면 미래 국가 비전 만들고 이런 거라면은 아니 지금 무슨 국정자문위가 합니까?
예.
정식으로 그런 것들은 국가 조직을 만들어서 해야지. 더군다나 국방부가 청와대와 이 지금 그 자문위를 너무 깔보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좀 격분이 드는 것이.
예. 깔보고 있는 거 아니냐? 일부러 좀 제끼고 가고 있는 거 아니냐? 문재인 패싱하는 거 하고 하는 거 아니냐? 이 말씀이세요.
아니 그렇죠. 이게 저기 자기들의 어떤 정책의 정당성을 설명하지 못하고 대충 알아들으란 얘기인데, 아니 그런 식의 그 자세라면은 이거는 뭐 저 문재인 대통령이 화를 낸 배경도 저는 이해가 갑니다.
예, 예. 예. 이 정도 되면 이거 국기문란이라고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제가 그 단어는 쓰고 싶지 않아요.
<laughs> 예.
그렇지만 후임 정권에 대해서 어떤 국가의 영속성을 그 국가를 보위한다고 말하는 국방부라면 이래서는 안 됩니다. 그거는 자기들의 직무유기죠.
저는 이제 이렇게 되고 나니까 이것저것 또 숨기는 게 있는 거 아닌가 의심이 좀 들어요.
아니, 저는 국방부가 뭘 숨기는 게 아니라 이 사드 배치 전체 과정을 국민을 기망했어요.
어떠세요?
사실 배치 검토 결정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단 한 번이라도 진실을 말하고 설명한 적 있습니까?
예.
맨날 뒤통수 치듯이 뭘 뻥뻥 터뜨리듯이 들여온 사드입니다.
예.
그러니 지금에 들어와서는 미국하고 밀실 협상을 하고 그 내용을 다음 정부에 못 넘겨주겠다, 이런 입장이거든요.
예. 예. 아하.
그러면 내기 들어온 것뿐이 아니라 이 문제의 뿌리, 이 문제의 정당성에 대해서 우리는 밝힐 수 없다.
예.
이건 미국하고 우리가 협상한 거니까 우리가 결정한 게 싫으면 미국한테 따져봐라. 못할 거 아니냐.
예.
이런 배짱이라고 보는 것이죠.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상황들 좀 해석해봤습니다. 김종대 의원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정의당 김종대. 아, 자, 그런 상황에서 이제 국방부 입만 바라보고 있었는데 국방부는 그걸 보고하지 않았다. 자, 25일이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날인 26일에 신임 안보실장한테 국방부가 또 업무 보고를 하는 자리가 있었어요. 근데 청와대 주장에 따르면 우리는 이때도 보고받지 못했다 이런 거고, 국방부는 이때는 했다, 이날은 했는데 문서로 보고하지 않은 것뿐이다.
예. 예.
지금 이렇게 입장이 좀 갈리더라고요. 어떻게 보세요?
아니, 그런데 이건 정말 국방부에 강하게 책임을 물어야 될 것이, 그런 식으로 불성실하게 뭐 그 정도도 몰랐냐, 우리가 구두로 얘기하지 않았냐 이럴 거라면 빨리 전부 사퇴해서 집으로 돌아가시는 게 낫겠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예.
지금 국가는 정권을 떠나가지고 영속성이 있는 건데 새 정부가 지금 아무것도 모르고 있어요.
예.
이 사드 배치의 배치 검토 결정, 반입 과정, 배치 결정. 아니 그러면서 지난 정부에서 그 대선 한복판에 이거를 몰래 몰래 들어오고 나서 이제 기정사실화 해버리는 전략인데,
예.
우리는 지금까지 사드 발사대가 두 기 들어와서 설치되어 있다 이렇게 알고 있었죠. 근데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네 기가 이미 더 들어와 있었답니다. 이걸 우리만 몰랐느냐? 문재인 대통령도 몰랐답니다. 25일에 국정기획자문위에다가 업무 보고를 하는 과정에서도 국방부는 보고를 하지 않았고요. 26일에 청와대 안보실장 보고 과정에서도 빠뜨렸다라는 게 지금 청와대 주장인데, 어제가 돼서야 대통령이 국방장관한테 전화를 직접 걸어서 직접 확인을 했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 싶습니다. 정의당의 김종대 의원 연결을 해보죠. 김종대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종대 의원도 모르셨어요?
아니, 저는 뭐 내기가 경북 성주 인근의 칠곡이나 왜관 쪽에 들어와 있다는 건 다 알고 있었고, 또 성주의 5만 명 군민은 전부 다 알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26일 날, 그 4월 26일 날 사드가 들어온 이래 매일 마을 입구에 불침번을 서가면서 못하면은 현 정부는 현 정부하고는 안보 안 하겠다는 얘기 아닙니까, 이 얘기가.
예. 현 정부하고는 관계 끊겠다는 얘기냐? 뭐 이런 말, 국방부 혼자 하겠다는 얘기냐? 지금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선은 저는 문재인 대통령이 굉장히 약이 오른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요. 자, 대선 과정에서 문재인 그 당시에 후보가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이 사드의 추가 배치 문제를 비롯해 사드의 문제를 주변국과 협상 카드로 쓰겠다 그랬습니다.
어떤 이유요? 예. 예. 그랬죠.
그런데 지금 와 보니까 이미 내기도 성주 인근에 들어와 있더라.
예. 예.
이렇게 되면 뭐냐. 내가 이 사드 문제를 외교적으로 풀겠다고 하는 기회 자체를 제거해버리겠다는 얘기 아니냐, 국방부가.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 사드의 문제 현 상황을 대통령한테 우선 보고하고 대통령이 이 안보 정책을 어떻게 관리할지 기회를 줬어야죠.
예. 그러면 지금 국방부에서 이 빨리 보고를 못했던 이유도, 문재인 대통령의 후보 시절에 이거 가지고선 외교한다 그랬는데 우리가 이렇게 들여와 버렸어.
들어오게 막고 있는 거는 이 내기가 추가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그러면은 곧 들어올지 모른다 해가지고 한 달이 넘게 다 보초 쓰고 있는데, 예, 그래서 이건 뭐 성주에 가면은 금방 알 수 있는 일이고 누구나 다 짐작은 하고 있었죠.
예, 예. 이 짐작하고 사실 언론들도 그런 거다라고 보고하고 예상은 하고 보도하고 있었지만 공식적으로 확인해주지 않았고 공식적으로는 두 대만 반입된 걸로 알고 있었던 거죠.
예. 그렇죠. 그 국방부는 단 한 번도 이런 진실을 말한 적이 없으니까요.
그렇죠? 예, 예. 결국은 그 두 기 들어온다라고 했을 때 네 기까지 다 들어오고 총 6기가 다 들어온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다면 국방부는 청와대에다가 우리가 공식적으로는 밝히지 않았지만 사실은 4기가 더 들어와서 6기가 들어와 있습니다라고 보고를 했었어야 되는데 25일 국정기획자문위원회에다가 업무 보고를 하는 그 중요한 자리에서 보고가 안 됐다는 거예요.
예.
어떻게 보세요?
저는 지금 안보 라인에 대한 인선이 계속 늦어지고 지체되면서 이제 겨우 반 정도 되고 국방부 장관 아직은 인선이 안 됐지 않습니까?
예, 예.
이런 어중간한 동거 상태에서 빚어진 예고된 참사다. 과거 정부에서는 사드를 갖다가 굉장히 비밀리에 비공개로 이렇게 국내 반입하고 배치하면서 결코 진실을 말한 적이 없습니다.
예고된 참사. 예. 아하.
그리고 청와대 안보실이 인수인계를 받은 게 없어요.
예.
지난번에 김관진 안보실장이 있던 그 안보실은 이미 사드에 관한 모든 회의록이라든가 정책 결정 과정에 대한 중요 자료를 A4지 한 장 건네준 게 없단 말이죠.
예.
그러니까 국방부까지 갈 것도 없이 원래는 청와대 자체 진상조사로 이 정도 사안은 다 알아냈어야 됩니다.
아니, A4지 한 장에다가 다 집어넣고 땡 했습니까?
아니, 한 장도 그 자료로 인수인계한 게 없고 컴퓨터를 열어보니까 전부 포맷해버려가지고 예, 자료 한 개 파일도 남아있지 않다는 거 아닙니까?
한 장도 없다. A4지 한 장도 없다. 예.